변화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는 길고 인생은 짧습니다. 그 긴 하루 속에서 단 십 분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많은 이들이 인생을 바꾸려 할 때 새로운 일을 벌이고 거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 무게에 짓눌려 멈춰버립니다. 진짜 변화는 결심이 아니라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거창한 도전이 아니라 오늘의 십 분이 내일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하루 십 분. 그건 나 자신에게 주는 작은 약속입니다. 몸이 깨어나고 마음이 정리되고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순간이죠. 나이가 들수록 하루는 반복처럼 느껴지지만 그 반복 속에 새로운 의미를 불어넣는 건 루틴의 힘입니다. 단 십 분의 루틴이 당신의 뇌를 깨우고 기억을 되살리고 삶의 속도를 다시 맞춰줍니다. 이건 운동도 공부도 명상도 아닙니다. 그저 나를 다시 살아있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유익한 친구 쿨라이프티비와 시작해보세요. 십 분의 루틴이 당신의 인생에 작은 파문을 그리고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먼저 후회되지 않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침에 십 분, 뇌를 깨우는 시간. 아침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단 십 분의 아침 루틴이 당신의 뇌와 몸, 그리고 하루 전체의 리듬을 바꿉니다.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창문을 열고 차가운 공기를 한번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이 단순한 행위 하나가 뇌의 전두엽을 깨우고 신경계의 리듬을 다시 맞추는 신호가 됩니다. 그 다음은 손가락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맞잡고 가볍게 펴고 주먹을 쥐고 손끝을 늘리는 동작. 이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닙니다. 손끝의 감각 자극은 곧바로 뇌로 전달되어 인지 기능을 자극하고 기억력을 깨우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조용히 머릿속으로 숫자를 세거나 어제 만난 사람의 이름을 떠올려 보세요. 짧은 암산이나 기억 퀴즈는 해마와 전두엽의 연결을 활성화시킵니다. 이건 거창한 공부가 아닙니다. 단 십 분, 뇌를 깨우는 의식입니다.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빠르게 늙습니다. 하지만 자극이 주어질 때마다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이걸 뇌과학에서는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나이는 숫자지만 뇌의 나이는 자극의 빈도로 결정됩니다. 아침의 십 분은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삶의 준비 운동이자 의식의 리셋입니다. 세상은 나이가 든 사람에게 쉬라고 말하지만 뇌는 여전히 움직여야 살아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늙지 않았습니다. 다만 깨어나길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창문을 열고 손끝을 움직이고 머릿속의 생각을 정리하는 그 십 분, 그게 바로 오늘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햇살 아래의 십 분, 몸을 움직이는 리듬, 햇살이 비치는 아침, 당신의 몸은 이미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신호를 무시한 채 의자에 앉은 채로 하루를 맞이하죠. 몸을 움직인다는 건 단순히 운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내 안의 리듬을 되찾는 행위입니다. 하루 십 분, 그저 가볍게 걷거나 손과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햇살 아래서 숨을 깊게 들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순간 몸은 산소와 혈류를 다시 순환시키고 뇌는 그 신호를 받아 활력을 회복합니다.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운동은 가장 강력한 항우울제이자 최고의 기억력 향상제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강도보다 지속성이 더 중요합니다. 십 분의 걷기, 십 분의 스트레칭. 이건 당신의 뇌를 젊게 만드는 생명력의 리듬입니다. 햇살을 받으며 걷는 동안 뇌 속에서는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당신의 기분을 안정시키고 불안과 우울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움직이면 마음이 따라 움직입니다. 움직임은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다시 살고 있다고 알려주는 언어입니다. 이건 근육을 키우기 위한 운동이 아닙니다. 당신의 생을 유지하기 위한 존중의 몸짓입니다. 십 분의 움직임이 하루를 깨우고 그 하루가 쌓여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지금 당장 운동화를 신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가세요. 햇살 한 줄기가 당신의 세포를 깨우고 뇌에 오늘도 괜찮다는 신호를 보낼 것입니다. 고요의 십 분, 마음을 다스리는 루틴. 인생이 깊어질수록 사람은 많은 것을 알고 많은 것을 잃습니다. 그러다 문득 머릿속이 복잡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이 찾아오죠. 그럴 때 필요한 건 더 많은 생각이 아니라 잠시 멈추는 용기입니다. 하루 십 분, 그 시간을 조용히 자신에게 선물해보세요. 명상, 호흡, 혹은 그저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뇌는 쉴 때 스스로를 정리합니다. 잡념이 사라지는 동안 뇌 속에서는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되어 기억과 감정, 사고가 정리됩니다. 즉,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십 분이 당신의 뇌를 다시 정돈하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호흡을 고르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순간 몸의 긴장은 풀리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낮아집니다. 그 자리에 평온과 안정이 찾아옵니다. 고요의 시간은 단순한 명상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와 다시 대화하는 의식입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느꼈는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했는가? 무엇이 나를 아직 살아있게 하는가? 이런 질문들은 당신의 내면을 정리하고 삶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소란스럽지만 행복은 언제나 조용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 고요를 찾는 십 분이야말로 마음을 젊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습관입니다. 움직이는 것도 필요하지만 멈추는 것도 지혜입니다. 하루의 루틴 속에 고요의 틈을 만드는 사람, 그 사람은 나이를 잊은 채로 늙어갑니다. 배움의 십 분, 뇌를 젊게 하는 공부법. 뇌는 쓰면 쓸수록 젊어지고 멈추는 순간부터 서서히 늙어갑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워서 뭐 하겠어. 하지만 과학은 이렇게 말하죠. 뇌는 평생 배우는 기관이다. 실제로 신경학자들은 밝혔습니다. 새로운 학습 자극이 있을 때마다 뇌의 해마가 활성화되고 기억력, 판단력, 집중력 모두가 향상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책 한 페이지를 읽거나 외국어 단어 세 개를 외우거나 좋아하는 음악 한 곡을 감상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배움은 시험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삶을 젊게 만드는 운동입니다. 몸이 걷는 동안 근육이 살아나듯 배움이 지속될 때 뇌의 신경망이 살아납니다. 특히 음악이나 그림, 시와 같은 예술적 학습은 뇌의 정서 영역과 기억 영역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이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감정과 지성을 동시에 젊게 하는 루틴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건 타인의 생각을 빌려 내 뇌를 산책시키는 일입니다. 짧은 문장 하나에도 인생이 깃들고 그 문장이 때로는 인생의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배움은 나이에 따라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 들수록 지식보다 이해를, 속도보다 깊이를 배우게 됩니다. 십 분의 공부가 세상을 바꾸지는 못할지 몰라도 당신의 시선과 태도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배움의 루틴은 결국 삶을 새롭게 바라보는 마음의 근육 운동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뇌에게도 작은 자극 하나를 선물해보세요. 그건 젊음보다 더 깊은 생의 활력을 불러올 것입니다. 관계의 십 분, 연결이 만드는 생명력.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힘은 점점 더 소중해집니다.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인간관계는 두뇌의 산소 공급과 같다. 대화하고 웃는 순간 뇌 속에서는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분비되어 기억력과 면역력이 동시에 향상됩니다. 하루 십 분, 누군가에게 전화 한 통을 걸거나 문자 한 줄을 보내거나 차 한 잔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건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뇌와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입니다. 외로움은 조용히 찾아와 생각을 무겁게 만들고 몸의 활력마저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연결은 반대입니다. 한 사람의 말 한마디, 따뜻한 시선 하나가 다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제는 귀찮아서 사람 만나는 게 힘들다. 하지만 관계를 끊는 건 스스로에게서 생명력을 조금씩 덜어내는 일입니다. 관계의 루틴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이웃에게 먼저 인사하기, 오랜 친구에게 문자 한 줄 보내기, 아침 시장에서 상인에게 미소로 답하기. 그 짧은 연결이 당신의 뇌를 젊게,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을 통해 살아갑니다. 그리고 나이 들수록 그 진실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십 분의 관계 루틴이야말로 삶의 온기를 지켜주는 가장 인간적인 습관입니다. 외로움을 없애는 방법은 단 하나. 먼저 마음을 건네는 것. 그 십 분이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다시 밝힐 것입니다. 에필로그, 삶의 리듬을 다시 세우는 시간. 우리는 늘 시간이 없다고 말하지만 정작 인생을 바꾸는 건 언제나 아주 짧은 순간입니다. 그 십 분이 하루의 방향을 바꾸고 그 하루가 모여 인생의 결을 바꿉니다. 루틴이란 의무가 아닙니다. 그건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방식입니다. 몸을 깨우고 마음을 정리하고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그 짧은 십 분이 당신을 다시 살아있게 만듭니다. 나이 들수록 세상은 조금씩 좁아지지만 그 안에서 자신의 리듬을 세우는 사람은 나이를 초월한 젊음을 얻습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에 조용히 자신에게 시간을 선물하세요. 그건 당신의 뇌를 깨우는 동시에 당신의 마음을 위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삶은 거창한 도전이 아니라 작은 반복에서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반복이 쌓일 때 당신은 다시 자신답게 살아갑니다. 하루 십 분. 그건 당신이 아직 변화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의 진실한 친구, 쿨라이프티비였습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시니어 세대의 행복 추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